안녕하세요. 오렌지 가나안교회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여호수아 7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읽으면서 매일 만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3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원래 생명의 삶에서 주어진 본문은 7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인데 제가 내일도 토요 예배에서 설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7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7장은 내일 토요 예배에서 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 함께 읽고 있는 여호수아를 비롯해서 성경, 성서라는 이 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지요?
엄격한 의미 또 엄밀한 의미에서 성서라는, 성경이라는 책은 역사적인 정보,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그런 역사책은 아닙니다. 또 엄격한 의미에서 성서는 과학적인 정보라든가 또는 의학적인 지식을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그런 과학책 같은 그런 책도 아닙니다. 성서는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신 그 계시 사건이 담겨 있는 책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만나셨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만남을 통하여서 어떻게 자기 자신을 드러내셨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포함하여서 우리 모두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이 하나님의 자기 계시 그리고 자기 계시 사건을 담고 있는 것, 하나님을 마치 손가락처럼 이렇게 가리키는, 증언하는 책이 바로 우리가 읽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그리고 성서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여호수아 7장, 이 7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시는 이 한 가지 계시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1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이 7장은 우리가 어제까지 읽은 6장 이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그 사건과는 완전히 다른 하나님의 자기 계시 사건 이야기, 완전히 딴판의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7장이 매우 흥미로운 것은 결론이 이 서론, 이 서두에서 먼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1절에서 읽은 것처럼 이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아간이라는 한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깁니다. 하나님께 모두 바쳐야 되는 그 전리품 중에 일부를 자기 자신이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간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에 대해서 진노하고 계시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겠다, 심판하시겠다. 이 7장의 마지막 결론의 부분이 맨 앞에 서두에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일어나고 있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모두 다 알고 계시는데, 이스라엘 공동체 위에 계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계시는데, 이스라엘 백성, 여호수아를 포함한 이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6장에서 여리고성을 점령한 그 승리에 들뜬 나머지 지금 사실 공동체 내부에서 그리고 공동체 일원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 땅에 있는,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그리고 지도자 여호수아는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7장은 하늘 위에 계신 하나님, 이 공동체의 주인 되시고 그리고 위에 계시고 전지전능하셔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이 하나님과 그 다음에 땅에 있는 인간, 이스라엘 공동체, 여호수아, 모든 것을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이 이스라엘 그리고 여호수아를 이렇게 대비 그리고 대조시킵니다. 이렇게 대비 대조시킨 다음에 2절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이 7장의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우리 성도님께서 잘 집중해서 주목을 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위에 계신 하나님, 모든 것들, 아간이 한 일을 이미 알고 계신 그 하나님, 그리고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공동체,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끌고 있는 이 여호수아. 이스라엘 그리고 여호수아가 사실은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가요? 물어야 됩니다. 위에 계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그 위에 계신 하나님께, 그리고 주인 되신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아래로 말씀하실 때까지, 명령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여리고성 승리에 들뜬 여호수아가 또 무엇을 하고 있나요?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그에게 익숙한 방식으로 정탐꾼을 아이성에 들여보내게 됩니다. 우리가 여호수아 3장에서 본 것처럼 이 여호수아가 무엇을 할 때 하나님께 물었다라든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다라는 그런 구체적인 내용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전에 했던 방식 그대로, 자기 자신에게 익숙했던 방식 그대로 또 하나님께 묻지 않고 정탐꾼들을 이 아이성에 들여보내게 됩니다. 질문은 그래서 항상 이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교회 생활을 할 때 실질적인 주인이 누구신가? 우리는 입술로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주인이다라고 고백을 하는데 그것은 이론이고 실제는 무엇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입술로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여기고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께 묻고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때 그것을 순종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은 내가 여전히 주인으로서 내 삶을 끌고 가고 있는 것인가? 주도권이 정말로 누구에게 있는 것인가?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또 교회 생활에서 늘 물어야 될 가장 중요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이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주인으로서 다스리시는 공동체, 이 공동체 진영 한가운데 있는 언약궤가 상징하듯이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갖고 끌고 가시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땅에 있는 여호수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위에 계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자신들이 주도권을 가지고 이 공동체를 끌고 간다라고 한다면은, 그렇다면은 일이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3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만약 이 공동체가 이론대로 하나님께서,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주인을, 주권을 행사하고 계신 그런 공동체라면은 이 공동체의 질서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이 맞을까요? 항상 위에서 아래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가 세우신 여호수아, 이 지도자에게 명령하시고 이 여호수아는 자신이 받은 명령을 그 아래 백성들에게 내려보냅니다. 여호수아가 부름받은, 세움받은 지도자라고 해서 자신의 마음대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여호수아도 반드시 그 위에 계신 실질적인 주님이신 하나님께 묻고 그분의 명령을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그분의 명령을 듣고 그분의 약속을 받았다라면은 그 약속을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내려보냅니다. 그렇다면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신들이 들은 이 명령이 여호수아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기 때문에, 여호수아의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기 때문에 이 말씀, 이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처럼 여기며 받고 따라야 됩니다. 만약에 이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라는 것은 단순히 인간의 명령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것을 넘어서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의 명령 그리고 하나님의 질서를 거스르겠다라고 결정을 한 것이 됩니다. 그런데 이 원래 교회에 있어야 될, 이 공동체에 있어야 될 올바른 질서가 무너지게 된다라면, 그래서 이 공동체가 입술로는 하나님이 주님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사실은 인간들이 주도권을 잡고 그렇게 끌고 가는 그런 무질서한 공동체가 된다라면은, 그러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명령이, 하나님의 말씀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함께 읽은 이 구절, 지금 이 공동체 지도자는 누구인가요? 여호수아입니다. 그런데 지금 7장에서는 사실상 명령이 어디에서 어디로 올라가고 있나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정탐꾼들이, 아이성을 보고 돌아온 이 정탐꾼들이 여호수아에게 보고를 하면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선 여리고성에 비해서 이 아이성은 소수의 사람들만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소수의 군인만 보내도 좋겠습니다. 한 2,000명, 많아봤자 3,000명 정도 보내면은 이 아이성 정도는 충분히 우리가 점령할 수 있습니다. 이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의견을 따라서 여호수아가 3,000명이라는 이 군인을 아이성에 보내게 됩니다. 근데 이 지리적으로, 지형학적으로 살펴본다면은 이 아이성이 이 여리고성보다 점령하기가 훨씬 힘든 그런 성입니다. 비록 소수의 군인이 이 아이성에 주둔하고 있지만은 아이성의 지형은 높습니다. 이 여리고성은 평평한 평지에 위치해 있었고 아이성은 지형이 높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벌이기 위해서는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싸워야 됩니다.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싸운다라는 것은 훨씬 더 몇 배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얘기고 몇 배의 위기가, 위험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이 마치 여리고성 전쟁을 승리한 것이 자신들의 능력으로 된 것처럼, 우리의 힘으로 된 것처럼 또 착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안다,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또 교만, 또 자만, 또 착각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돌기 시작합니다. 여호수아마저도 하나님께 묻지 않고 오히려 아래로부터 올라오는 이 의견을 듣고 이 아이성 정도는 3,000명만 보내도 쉽게 점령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게 원래 하나님의 공동체인데, 그리고 언약 공동체이고 하나님께서 주권을 마땅히 행사해야 되는 그런 공동체인데 질서가 다 무너져 내려서 이제는 의견이 아래로부터 올라오고 사실은 명령이 아래로부터 올라와서 결정되는 이런 무질서한 공동체가 되었다. 그렇다면 이 공동체가 앞으로 당할 그 일은 어떨까요? 4절에서 5절을 읽겠습니다. 백성 중 3,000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명령을 묻지도 않고 들어간, 자신들의 마음대로 결정하고 심지어는 밑에서부터 올라온 그 의견, 잘못된 판단을 듣고 결정한 이 결과는 어떠한가요?
6장에 나왔던 이 여리고성을 점령했던 그 영광스러운 결과와는 완전히 정반대, 참담한 결과를 이 이스라엘 백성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3,000명을 보냈는데 36명 정도 전사한 것, 사망한 것, 이건 괜찮은 거 아닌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장면을 우리 성도님께서 한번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방금 전에 7바퀴 여리고성을 돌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서 여리고성 전체가 무너지고 이 강력했던 여리고성을 점령했던 이 찬란한 영광의 기억이 이스라엘 백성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리고성보다도 훨씬 작은 이 아이성, 이 아이성 점령에 실패한 이스라엘 공동체, 무엇보다도 비탈길을 쫓겨 내려오면서 위에서부터 아래로부터 아래까지 쫓겨 내려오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처참하게 패배했던 이 장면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봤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말씀이 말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그들의 사기가 무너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물같이 녹아내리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수고하시고 애써서 이 요단강을 기적적으로 건너게 하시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여리고성을 점령케 하셔서 이스라엘의 사기를 모두 다 북돋아 주셨고 그들에게 가나안 민족을 점령할 수 있다라는 용기를 하나님께서 다 북돋아 주셨는데, 지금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모든 노력과 열심이 다 무너져 내린 것이고 다 수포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자기 자신들의 잘못으로 이렇게 처참한 패배를 맞이한 여호수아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이 역사의 교훈을 바탕으로 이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을까요? 우리 6절에서 7절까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더라면은 좋을 뻔하였나이다. 우리가 그저 겉으로 보면은 지금 여호수아하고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자신들의 잘못된 판단, 경솔한 행동에 대해서 참회하고 있는 것처럼, 회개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여호수아의 기도의 내용을 잘 들어보면은 이게 정말로 진정한 참회의 기도인지 회개의 기도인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여호수아의 기도의 내용은 출애굽기 32장에 나오는 이 모세 탄원의 기도의 내용에 가깝다라기보다는 오히려 민수기 14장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 불만이 가득한 그 기도에 가깝습니다. 자신들이 원했던 일이 진행되지 않을 때, 자신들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늘상 불평불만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 그들의 조상들의 기도에 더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나로 하여금 이 꼴을 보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나를 광야로 인도하셨나이까? 나를 가나안 땅에 입성시켰나이까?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백성들 앞에서 이 꼴을 당하게 하시려고, 이 꼴을 보시게 하시려고 나를 지도자로 세우셨습니까? 자신의 죄를 참회하고 뉘우치는 그런 기도라기보다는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을 쏟아내는, 토로하는 그런 기도처럼 들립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심지어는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거리면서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이런 일을 하시나이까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10절에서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여호수아는 지금 참회를 하거나 진정으로 회개한다라기보다는 마치 구약의 요나 선지자처럼 하나님은 왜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쪽으로 일을 하지 않고 나에게 이렇게 행하십니까? 그래서 나에게 왜 이 꼴을 보게 하십니까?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정신 차려라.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똑바로 알고 지금 이야기하라. 지금 너의 백성 이스라엘 그리고 아간이 나에 대해서 범죄하였다. 이것은 보통 범죄가 아니라 나와 너희 공동체가 맺은 언약을 너희가 배신한 거다. 내가 너희를 가나안 사람들과는 다르게 살라라고 명령했는데 너희는 가나안 사람과 똑같은 일을 했다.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내 앞에서 거짓말했고 속였고 심지어는 너희는 내 물건을 훔쳐갔다. 너희는 나만이 차지할 그 영광을 너네가 가로챈 것이다. 일어나라. 정신 차려라. 똑바로 알고 기도하고 똑바로 알고 말하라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여호수아를 꾸짖으십니다.
이 7장의 최종 결말, 이 이야기가 과연 어떻게 끝날지는 저희가 내일 토요 만나에서, 내일 토요 예배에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마찬가지로 준엄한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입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것을 훔치지 말라. 절대로 하나님의 소유를 훔치지 말라. 우리가 절대로 훔치지 말아야 할 하나님의 소유는 무엇인가요? 다름 아닌 내 자신입니다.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가 절대로 손대지 말고 훔치지 말아야 할 것, 하나님의 소유는 우리 자신이요, 우리의 삶입니다. 내 자신, 우리 자신은 우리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내 삶, 우리의 삶은 우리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인 것입니다. 그런데 내 삶, 그리고 내 인생을 마치 내가 주인인 것처럼 내 소유처럼 사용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큰 범죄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통하여서 다시 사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소유권 삼으신 우리, 그리고 우리의 삶을 마치 여전히 내가 주인인 것처럼 그렇게 사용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큰 범죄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신 주님의 몸된 공동체를 마치 나의 소유처럼 생각하는 것, 내 것처럼 여기면서 사용하는 것, 이것은 무엇보다도 큰 하나님 앞에서의 큰 범죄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통해서 들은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빼앗기신 그 영광, 당신이 잃으신 그 소유를 그저 내버려 두시는 그런 무기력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되찾으시는 하나님, 스스로 돌려놓지 않으면은 징계를 통해서라도 심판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소유를 또 하나님의 영광을 되찾으시는 분이 우리 위에 계신 주인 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꼭 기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이 하나님의 내 삶에 대한 소유권 그리고 주도권을 인정하시면서 하나님께 묻고 그리고 하나님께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의 지도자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그러나 사실상 자신들의 마음대로 판단하고 마치 그 공동체를 자신의 소유인 양 사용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다루셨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소한 것 같지만 아간이 그저 물건 하나를 훔치는 것, 그리고 속이는 것, 감추는 것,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는 것, 이것이 사소한 것처럼 그렇게 여겼지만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의 눈앞에서는 큰 범죄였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약속했고 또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는 것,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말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처럼 살라는 그 명령을 우리가 소홀히 여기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지를 우리가 다시금 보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 위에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시고 내 삶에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도권을 받아들이게 하사 우리 하루의 삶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